그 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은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다니엘 삼 장은 성경에서 손꼽히는 강렬한 장면들로 가득합니다. 뜻을 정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언행일치, 그로 인해 풀무불에 던져지는 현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까지. 잠깐 방심하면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을 우러러보게 됩니다. 그러나 다니엘서가 강조하는 것은 사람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같은 약소국이 바벨론 같은 천하를 호령하는 대제국에 의해 멸망당하고 백성들은 전부 포로로 끌려갔다면 그대로 사라져버리는 것이 당연한데, 그 약소국이 어떻게 바벨론 왕실의 존중을 받고 높임을 받고 심지어 칠십 년 후에 자기 나라로 귀환을 하게 됐는지, 이 말도 안 되는 역사의 뒤에 만유의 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심을 보여주는 것이 다니엘서입니다. 어떻게 포로 신세에서 고위직으로 올라갔을까? 하나님을 잘 믿으면 최악의 상황에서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구나. 이렇게 사람의 믿음에 초점을 맞추고 그 사람의 믿음을 흉내내려는 것은 다니엘서를 잘못 읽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믿음을 칭찬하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일을 행하시는가, 신비한 일, 불가능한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인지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사람의 믿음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풀무불에 들어가서 살아남을 수는 없습니다. 왕이 꾼 꿈을 사십 일 금식 작정 기도를 한다고 맞출 수 없습니다. 이것은 전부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잘 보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신뢰하며 잘 따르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내가 예수 잘 믿어서 열심히 믿어서 다니엘처럼 돼야지, 다니엘처럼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내 목표를 정해두고 하나님 이뤄내세요 라고 성경을 잘못 읽고 잘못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인생이 내 뜻대로 풀리지 않을수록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건지 뭘 믿고 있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하면서 신앙생활에 현타가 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이 무탈하고 나아가 높이 올라가 부와 권력을 차지하는 것이 곧 신의 보호를 받는 것이라 믿고 그것이 인생 목표가 되어버리면 그것을 주는 신이라면 무엇이 됐든 일단 절하는 게 좋다고 하니까 거부감 없이 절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 삼 장 속에 세상에 힘있고 많이 배웠고 높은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뭐 하고 있습니까? 자기의 욕망에 절하고 있습니다. 왕이 만든 금신상을 보고 그것을 신이라 말하면서 그것에 권위를 부여하고 높이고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결국 사람을 죽이고 망하게 하고 올무로 작용하여 전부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은 살리는 분입니다. 그 살리는 능력을 드러내는 부분을 오늘 읽었습니다.
왕이 세 친구를 화덕에 쳐 넣었습니다. 하지만 곧 결박되지 않은 네 사람이 불 가운데를 멀쩡히 걸어다니는 것이 왕의 두 눈에 똑똑히 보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살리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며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들아, 그 불에서 나와 이리로 오라. 세 친구를 참소했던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참 신으로 인정하는 반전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기적은 우리가 노력한다고 일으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기적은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입니다. 세 친구의 기도 때문에 일어난 기적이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의 고정관념은 자꾸만 세 친구의 믿음에 눈이 가고 그 기도가 응답받은 것 같고 그래서 부럽고 어떻게 하면 내 기도도 저런 응답을 받을까에 다캐합니다. 성경을 하나님 관점으로 봐야 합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고 그분의 성품을 발견하고 그래서 매일 기쁘고 찬양이 절로 나오게 하는 것이 묵상 훈련을 하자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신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경을 가까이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그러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영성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나를 위로해 줄 구절, 나에게 힘을 줄 구절을 찾아 읽지 않아도 본문 구석구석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이 녹아있는 성경 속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성품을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라고 함께 일 분 정도 기도드리겠습니다.